현재 시간 1월 1일 5시 반. 1월 1일 맥주 사들고 산길로 가고 있습니다. 마음이 울적해서 새해가 됐는데 마음이 아파. 나만의 방식으로 저 산에 가려고 합니다. 어우, 이따가 못 내려올 수도 있겠네. 어우, 푹푹 들어가는 거 보이죠? 야, 무섭긴 하다. 이 시간에 산이 무섭네. 어머, 어머, 여러분, 이거 나 무섭죠? 그래도 갈 거예요. 꼭 하고 싶은 게 있어서. 찬바람 비껴 불어 이르는 곳에 마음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. 먹구름 흐트러져 휘도는 곳에 미련을 두고 온 것도 아니라오. 아, 어쩌다 생각이 나면 그리운 사람 있어 밤을 지새고 가만히 생각하면 아득히 먼 곳이라. 허전한 이 내 맘에 눈물 적시네. 지금 산길을 내려가고 있는데 어느새 깜깜해졌어요. 나는 오늘도 이렇게 한 발자국씩 걷고 가고 있네. 누군가 또 그리워지면 여기를 찾아올 것 같아요.